지렁이도 뇌가 있기 때문에 옆쪽이나 배 쪽으로 빼야 잘 죽질 않습니다. 오징어 지렁이 조합입니다. 지오 조합. 조합입니다. 우럭철이니까 어, 이렇게 지렁이를 안쪽으로 끼워야 빠지지도 않고 좋습니다. 오늘 다시 천혜바다낚시터를 찾아봤는데, 자, 첫 캐스팅을 해보겠습니다.
자, 관련해서 어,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금일 일 차 방류 어, 지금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차 방류는요, 일 번, 삼 번, 그리고 칠 번 가드에서
굉장히 크네, 우럭이. <laughs> 전부 앞에서 나와, 앞에서. <laughs> 나도 이거 앞에다 갖다 놔봐야 되겠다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엉켰나 보죠?
네, 제 거가 엉켰어요.
어. 한번 풀어보시죠.
들어요.
들어요.
뜰칠 들어. 아, 무거웠구나, 이게. 잠깐만요. 네, 됐습니다.
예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한 마리 왔습니다.
우럭이 한 마리 왔습니다. 이제 첫 수가 왔습니다. 입 옆에 후킹이 됐네요. 입 옆에 후킹이 됐습니다. 우럭이 한 마리 왔습니다. 우럭이 한 마리 왔습니다. 쓸만한 우럭입니다. 크기가. 이놈들이 그물을 타고 벽을 타고 회유를 하는 것 같아요. 회유를 하다가 먹는 것 같은데, 이쪽이 동향입니다. 방갈로가 지금 동향인데 남동향인데 이쪽에서는 이 물고기 종류는 변온동물이라서 온도에 굉장히 민감합니다. 그러니까 어, 약간의 온도 차이에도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죠. 아, 이 가두리 안에서 빠른 것 같아요.
오늘 머리 뭐 발랐냐? 머리 안 감은 거야?
근데 걸렸는지.
하얀 게 다 비듬인 거야?
아,
아, 더러워, 씨.
한 마리 왔는데, 물었는데 가두리 안에서 빠른 것 같아요.
못 모르겠네, 진짜.
아, 나 환장했네. 아, 목줄이 터졌습니다. 목줄이 터졌네요. 가두리 안에서 빨았네요. 가두리 안에서. 미꾸라지로다가.
한 마리 왔습니다. 음, 가두리에서 지금 한 마리가 왔습니다. 음. 예.
그 뭐냐?
예.
애들이잖아.
예, 한 마리 왔습니다.
어, 그게 아니라 이게 약간 좀 되게
가두리에서 드디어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오방으로 옮기고 나서
나 존나 야외라길래 추운 줄 알았지. 오늘 옷, 입- 옷 입고 온 거 보고 무슨 어디 그 여 무슨 영화 날씨에 무슨 어디 가는 줄 알았어.
예, 미꾸라지 미끼에 한 마리가 왔습니다. 우럭이 한 마리 왔네요. 자, 우럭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잘생긴 우럭이 나왔어요. 천혜바다낚시터 우럭입니다. 오 호 방류를 하고 있습니다. 천혜바다낚시터 오 호 방류를 하고 있습니다.
먹고 해.
바로 우리 앞에 지금 사 번 가두리입니다. 예, 우럭 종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. 우럭 종류를 방류를 하고 있습니다.
맛있는 회가 나왔습니다. 예, 예, 수고하세요. 회가 나왔습니다. 회, 맛있는 회.